명인이 계세요. 그분이 도지사를 쥐고 흔들 정도의 파워가 있었어요. 지검장 불러놓고 원지사도 여기 오라고 하면 바로 도지사 튀어올 정도로 파워가 있었어. 그 사람이 인허가를 낸 거야. 근데 지금은 참고로 지금 경합하고 있는데 YMCA 아시아 태평양 청소년 수련원 그게 지금 홍콩에 있거든요. 근데 한국 제주로 허가가 났어. 그래서 총재하고 제가 사무총장하고 브리핑 한번 했어요. 근데 여기는 무조건 제가 볼 때는 종교 그거야. 선교센터, 세계 선교센터예요. 중심이고 수련원이라든지 선교의 어떤 그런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쪽으로 하다 보니까 기업체 이런 데는 의미가 없고 기업체 같은 데는 아니고.
종교시설.
네, 경계가 여기입니다. 여기 국도로 돼 있어요. 근데 왜냐면 여기는 500m이기 때문에 겨울에 한 3개월 정도 눈이 온다고 봐야 돼요.
예.
그러면은 중지되는데 국도기 때문에 국도기 저 끝까지 국도로 만들어 놨어요.
중상가에 여기가.
그 사람이 만들어 놔가지고 제설을 다 해줍니다.
이게 이제 국도예요?
네, 국도입니다 이게. 저 안까지. 그래서 그거를 그만큼 파워 있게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대통령도 인허가가 아니에요.
동영상을 찍어요.
요거는 증축이 되고 여기서부터 투어를 할 건데 경계가 여기입니다.
이거 뭐 개인 집이에요?
요거.
개인 집?
예, 단독주택입니다. 요거는 개별 분할이 되어 있어가지고 요쪽으로 경계인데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이건 종교시설. 나는 뭘 저거, 물을 저걸 좀 제주 도하고 허가를 어떻게 해가지고 안 돼.
아, 제가 도하고 다 뭐 그 건축 YMCA하고 건축가 제주시 건축하고 건축협회 회장.
음.
예. 참고로 이제 여기는 여기 조경을 옛날에 하신 여기 조경 제주 하시는 분이 하고 계시고. 예. 네?
그거.
여기 단독이 이 전체가 아니고 옛날에 친척 세무사 하시는 분이 맨 끝 부분을 떼줬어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요거는 다, 요 한 채는 또 매입을 할 건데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니까 대기가 돼 있고.
뭐
여기가 만평입니다. 요거는 단독으로 딱 구분되어 있고 요거는 공유도로가 되어 있고 요 도로에. 요쪽은 만평 도자발. 그래서 요런데 중간중간 의자 같은 거 놓고 좀 이제 그 휴식할 수 있는 여기 만평이고.
아, 여기에 만평.
이게 만평이다고요?
예. 혼자 사진 같은 거 찍지 말고 들으시면서 하세요, 형님.
용도 지역이 뭘로 돼 있어요, 이쪽이?
보전관리하고 생산관리하고 섞여 있습니다.
보존관리.
그래서 그리고 지하수 2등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관리 지역이요? 네.
여기 지하수가 이제 나중에 보게 될 텐데.
여기 안방시.
여기는 삼다수보다 더 좋은 지하 447m에서 오는 그 생명수가 있어요. 세계에서 최고 좋은 물이.
아,
그래서 요거가 이제 요런 거는 이제 휴양의 숙소 같은 걸로 이용할 수가 있고, 나중에 안 되면 요거는 개별 증축 허가를 우리가 오케이를 받았어요. 제주시하고 건축가하고.
건축하다를
예, 이거 뜯고 새로 3층으로 숙소를 많이 지으려면.
제주도 현무암으로
네.
그 커튼을
현무암으로 아래도 편백으로 다 해놨어요 지금.
편백나무.
네.
이거 지금 뭘로 쓰는 거예요? 이 건물들.
원래 단독 주택이에요 이게. 여기 분할이 다 돼 있고 개별. 그 다음에 요거는 공유도로로 돼 있고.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동인데 제일 끝에 거는 옛날에 이 창업주가 육촌한테 분양을 해줬어요. 요만큼. 요 끝에.
이게 다
예, 저거는 매매를 못해요.
이거 우리 그 땅은 이거 집은 우리 게 아니네 그럼.
아니요. 끝에 거만 빼고 맨 끝에 거만.
그거 빼고 다.
예, 요건 다 같이 포함 여섯 개 포함.
여섯 개는, 여섯
여기 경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게 경계, 이게 담벼락.
네, 여기 담벼락이 여기는 이제 걷자 그래. 여기는 개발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 여기는.
예. 여기는 이제 지금 그대로 원형으로 그대로 남아 있는데. 여기가 민오름인데 여기에 올라가면 분지가 5만 평이에요. 별이 밤에
예, 이게 민오름이란데?
민오름.
오름이네.
예. 여기서 보면 민오름하고 목장이 쫙 보여요, 여기. 단독주택.
그런 거 알아, 거기도.
예. 근데 요 올라가 보면 산책길 돼 있거든요.
네.
이쪽으로.
이게 지금
마을하고 얘기해서 내가 얘기를 해놨어. 마을하고. 목장에서 여기서 그런 체험도 할 수 있고. 이런 데는 카라반이라든지 이런 거 놓을 수 있어요. 카라반 같은 거, 야영.
여기도 제주도 치고 조용하고 좋네.
500고지인데.
아유, 총장님 여기 휴양도시잖아요.
500고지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 주위에 아무것도 없다니까.
여기가?
지금. 이 500고지가.
주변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 진짜네.
예?
여기 좋네.
이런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주도 나도 다녀봤지만 제주 속의 제주도죠.
제주에 뭐 그 YMCA 여기 도의원도 내가 삼선 우리
예.
이 산을 위에 이렇게 펜션 타고.
지역에 데리고 왔는데 아니요, 여기 한라산 중심이에요.
아, 이게 좋던.
여기 제주에 있는 사람도 놀래요. 여기 안에 이 속에 예예 다 이게 다 이쪽으로 아까 맘편으로 여기는 이제
여기도예요? 여기도?
아니 나도 제주도 와가지고 많이 다녀봤지만 여기 여기만큼
아 이거는 한 번 보면 그냥 끝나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전목사님도 누구 뭐 오보면 무조건 하게 돼 있어요. 저는 종교 쪽으로는 YMCA도 지금 1년
종교 쪽으로.
토지 좀 봐요.
빠져가지고 사무총장하고 총재
토지. 말 토지. 말 목장으로 썼네.
요것도 요것 아니 지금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을이 마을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장하고 얘기하면 한 1년에 얼마만 주면은 같이 해서 여기 마을 체험해서 이 마을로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이쪽으로 이게 한 20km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이것도
좋네.
우와, 제가 작년에 여름에 여기 있었거든요.
음,
여기에 여름에 작년 여름에 있었는데 별이 쏟아지고 여기
음.
이 건물도 포함인가요?
예?
이 건물 포함?
포함입니다. 이 건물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건물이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아니 뭐 제주도도 어디 산속 가봐도
그리고 그 높은 데 등산 같은 도로가 일단 안 돼. 다 좁고 막 이렇게 꼬불꼬불 한 대도 못 다니고 위험하고. 요게 숙소가 요거는 숙박시설로 돼 있어요. 6동. 그래서 이게 불가사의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기 숙박시설 들어설 수가 없어요. 생산관리인데 보존관리하고. 이쪽으로. 요걸 한 개 완전히 개조해서 이제 해놓은 거고. 보시죠.
해야 돼.
제주도에 여기는 숙박시설이라고 합니다.
만든 거예요. 단독주택을. 요거는 건축사 이제 협회 회장하고 제주시하고 협의를 해놓은 거예요. 여기에 필요하면 추가로. 요거는 요쪽으로 해서 에코 승마 그건데 2km가 에코 투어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요거만 마을 이장하고 이제 협의를 봐서 요걸 같이 쓸 수 있도록 한번 기증을 하고.
완전히 종교 그 터예요. 그래서 내가 다른데 수련은 아니고 선교센터. 여기에 와서 머물면서 휴양하면서 기도하고, 왜냐면 민가하고도 멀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해. 그다음에 여기 뒤에 산책하고 막 그 코스가.
그 펜스 아까 안쪽이잖아요, 그죠?
예, 예, 안쪽입니다.
안쪽으로.
그 펜스 안쪽입니다.
신비에와 그 뭐, 신천지 딱 본데 딱 맞는 신천지.
일반 거기는 이제 돼 있는 거고.
대기업에서 저기 이런 거 저기서
여기하고 여기 따로 돼 있고, 요 방에도 8명에서 10명 정도 할 수 있는 그 6개는 6층에. 여기 뒤에도 한 10명 그 위도룸하고.
이게 편백나무예요?
예?
편백나무?
편백나무. 그래서 치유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게 옛날에 한번 썼어. 암 치료하고 뭐 하는 분들이.
아, 암 치료.
예, 예.
치료센터.
치료센터로 저쪽에 또 강남.
제주도의 힐링 케어 센터나 선교센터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지역이군요. 한 3만 평 정도 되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공기 좋고요. 환경이 너무 좋아요.
3만 평이고 이제 집 없는 데가 2만 평.
사장님, 이거 이 열쇠인데 왜 안 되지? 아, 됐다.
이건 방법이.
여기가 본관입니다. 본관. 박물관. 이 화면을 갈 거예요. 옆에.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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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안 잘라도 되나? 저기 안 잘라도
되나? 닫아서 잠기면 돼요.
아, 이거 문 닫아야 되는데. 닫았어. 닫았네. 여기 중정이고, 여기에 이제 뭐, 공간으로 해서 이제 그거 쓰면 돼. 교회 뭐, 메인.
여기 원래 뭐였어요? 박물관?
공간, 세월암 박물관.
공간? 아,
그게 300평.
음,
건물을 중정으로 해서 잘 지어요. 이런 것도 활용해서 이제 뭐, 위에 십자가 같은 거 딱 해서 하면 뭐 완전 메인, 제주 아시아 메인인데.
여기 이제 안에 이제 목사님 이제 종교 이런 걸로 해.
네, 집무실하고 종교 그 본부야, 본부. 여기가 본부고, 여기가 본부야.
그렇지. 여기 이제 예배장 해도 되겠네.
네, 예배당.
대순, 아유,
300평이니까 뭐, 예, 예. 모자라면 저기 60평 또 있어, 걸린 생활이.
그러죠.
대순진리로 가면 좋겠네, 이거.
아, 여기 종교야, 종교.
종교로 해야 해.
이제 성지로 만들 수 있어요. 지하 성지야.
성지.
올라가면 아, 그런 느낌이 든다니까. 작년에도 이건 성지다. 예.
그럼 나는 이제 물이 중요하더라고, 물.
물이 최고야. 저기 2층 가봐.
물이 최고지.
저기 생겼어, 저기.
또, 그 성도들, 종교인들은 물이 생명수다.
여기 세계에서 제일 높이야. 삼다수보다 200m 높이 있지. 지하 여기 좀 더 갈 건데. 그 최고다.
오늘 결정대 해놨잖아요.
그래서 그
음, 음.
제1할머니 중심 중심으로
엄청나네.
2인 뽑아야 네, 뽑아야.
200명 뽑혀야 돼.
그리고 여기에 걸린 식당이 돼 있어요. 이종이.
아, 이종.
이종이 돼 있어요. 이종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라는 거야. 이종 걸린 시설이 돼 있어요.
음, 허가가.
식당이 허가가. 이거 이 중상간에
음,
여기 식당 있던데, 여기.
식당 이런 건 소용없고.
아니, 그게 있어야 돼요. 식당 허가가 안 나면 식사 자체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근데,
식사해야지.
응, 응.
종교 허경영 총재나, 이거 허경영 총재가 오면 성도들이 사겠네.
응. 바로 사버린다.
그 돈 이거 해봐야 얼마나 돼?
그러니까.
거기 하나.
매가가 얼마예요?
네?
매가가.
지금 2만 평 제외하고 제가 3만 건물 한 90억.
3만 평이 매가가 얼마예요? 싸네.
50억은 대출 내가 바로 해줄 수 있어. 50억 있으면 사는 거야.
이거는 허경영 총재가 사겠네.
허경영 총재는 안 사요.
네?
총장님. 그분은 하늘궁을 안 떠나요.
외과가 잠깐만요. 외과가 90억에
거기 100만 평, 100만 평을 개발해야
아니, 안 떠나는데,
저게 2만
돼서.
예.
평인데 옆에 같이 가실 건데요.
아니, 3만 평이 매가가 90억, 그리고 50억이면 대출도 있고, 그 승계 시키면 되고.
저쪽도 5만 평. 3만 평에 90억. 저거 40억. 예. 예. 그리고 실제로는 이게 지금 경매가 그래서 내가 작년에 매매한 사람 관리사무소 여기.
경매 떠도 물 못 쓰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그 경매 뜰 사람이 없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나중에 그런 게 되면 이런 용도로 쓰면 돼요.
저번도 의미가 없지.
여기는 본부로 쓰고.
그만.
야, 내가
경매를 떠도
아니, 경매를 떠서 자기네 거기다 지하수,
집 있으면 강남에 저 뭐야 한
허가 안 납니다.
심어보면 버리면 되지.
7, 80억짜리 팔아가지고
자기
물을 어디서 쓸 거예요?
여기로 오고 싶네.
땅에다가
그렇죠.
물을 어디서 쓸 거예요?
지하수 빼면 자기네 먹으려면은 안 그래도 선생님이
예? 바로 팔아가지고, 어?
아니,
만약에 여기를 경매에 샀어요.
그렇잖아.
근데 저거를 물을 못 써.
허가가 못 썼다니까.
아, 그래요?
지금 허가 자체가
예, 내가 그거 해결하려고 안 그러면 경매로 하고 우리가 떠서
그건
이 사장이 다 알아.
하려고 다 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는 저기 지하수 물관리차 도청 뭐 다 하잖아요.
아, 그래요?
지하수법을 잘 알아야 돼요. 여기 보전등급 2등급이에요. 지하수 등급 2등급이라서 서로 굴착도 안 되고 옆에 2만 평 있는 것도 여기 없으면
아무나
아,
쓰지도 못해요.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2만 평 갈 건데 바로 옆에 내가 다 내용 다 알아요.
그럼 알아. 아, 이 사장이 괜히 뭘.
아, 그래요? 자기 땅에다 자기가 그 관정을 못 한다 이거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대통령이 와도 안 됩니다.
다, 이 사장이 다 알아서 해라.
다 집어있어요. 절대 안 돼요. 이건 누가 뭐 경매 떠도 그 사업이에요. 물 끊어버리면 끝이야. 돼요 그러면.
다 알아서.
2년 허가하면 다시 재허가는 절대 안 나요. 관정은. 물이 생명이기 때문에. 여기가 그리고 관정이 안 된다고?
연기가 아니라 물을 못 본다 이거지.
그거하고 똑같다 이건.
그것도 안 돼요. 여기 옆에도 2만 평도
그러면 이 지하수 들고는, 예? 이거는 이 땅으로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포함이 돼 있는데 지하수 관정 경매 제외예요.
네.
허가권. 지하수 2년마다 신호가 받게 돼 있거든요. 관리를 여기 지하수예요. 아까 궁금해하시는 여기 손수.
우리 한번 먹어.
이게 생명줄이네, 생명줄.
이게 생명줄이에요.
우리 한번 먹어봐요.
여기 수도 용지는 경매에 포함이 돼 있어요.
물 나와요?
땅은 수도권은 안 돼 있고. 아니 여기 물 다 이제 공급이 돼 있고 다 펌프를.
물 나와요 지금?
예. 물 나오죠?
우리 한번 먹어봐요 이거.
아니 여기서 못 먹죠.
여기는 수도가 아니고 여기는 관장.
수도가 아니고 관정이라니까. 예.
여기서 이제 보내주는데.
그래서 취수허가량이 월 1875제곱미터이기 때문에 그 뭐 생수 공장이나 그런 걸 못 해요. 근데 여기서 이용해서 물을 주고 이 생수병에 담아서 주고 하는 정도 그런 의식은 가능하다는 거지. 여기에 여기서 딱 줄 세워놓고 딱 여기. 그래서 여기에 핵심이에요.
그렇지.
이 경매에서는 이게 없어요.
봤어, 이거 봤어.
이건 가져갔어요.
이거 봤어, 내가 봤어. 하루에 저 1875 취수니까 이건 사업이 안 돼.
사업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업으로는 안 돼요.
사업 안 되고 여기서 그냥 여기 사람들 먹고 쓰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아까 요 건물 있고
제주도는 물이 제일 귀하잖아. 화강이 없고.
여기가 전폭이에요. 다 분할이 돼 있어.
물이 제일 귀하다.
나중에 각자 다 이렇게 따로 팔 수가 돼 있게 돼 있고, 여기 아까 공기름이 여기 다 돼 있고, 여기 새우란 그 자생지인데 이게 돈이 돼요. 3,800평. 여기 한번 같이 가보세요.
물이 제주도는 다 화강물에 빠져버려.
여기가 제주만 새우 다 있고. 여기 여기 두 군데 다 자생지라고. 다 만들어놨어요. 목사님 여기가 새우란 자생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걸 해서 박물관도 만들고 다 한 거예요.
음, 음. 아,
근데 여기하고 절물밖에 두 군데밖에 없어요. 그럼 요거만 확보를 하면 제주시에서 자생 그런 보조금, 농업 보조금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가능한 거예요, 이게.
음.
다음이
하나네. 그 신비의 곳이었거든요.
30km 만들어놨어요. 새우란.
그러니까. 그 수양하러 이제 이 종교단체 종교단 와서 한 달씩. 맞아요.
야, 여기 한 달 있으면
다시
헤쳐나가겠다.
이 고지가 500고지니까.
550 딱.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한라산 이 그러니까 전체가 1700, 1772m가 그죠?
1950,
그러니까 그게 500고지다. 1700.
1900이에요.
그거는
여기가 3,800평. 한참을 다 조성이 다 돼 있어요. 손댈 것도 없어요, 여기.
근데 없어.
네, 없어요.
이거 오면 아니다. 한라산 1900, 바로 1970 아니 또 종교인들은 와서 봉사도 하고 그럼요.
바로 영업해도 돼. 바로 만들어.
이거 하자고 돈 아유 교회가 돈 많잖아.
여기 새우란 여기에 3,800평.
아, 1947.
3,800평.
만 원을 들어가지고.
여기 아래는 물을 못 쓰는 것 같아. 다 지하도 지하 입구 쪽에 있는 다 지하도 쓰지 않아?
여기 자생지예요, 자생지.
아, 이제 꽃도 피나요?
핍니다.
아,
예.
이게 뭐라?
제주 새우라는 엄청나게 비싸게 팔리는데 제주에만 자생하는, 예, 제주 새우란.
아, 이건 새우란이라. 아요. 여기 자생지라 하잖아.
절물하고 여기 두 군데가 자생지야. 근데 여기는 이제 농림부라든지 이런 데 하면은 보조금을 10억 이렇게 받을 수도 있어요. 농장 사업을.
새우란, 난초 일종의.
뭐가 아니야?
여기 새우란 이렇게 하잖아.
보고.
이게 자생지라.
아, 요게요? 동글동글한 게? 아.
요 나무.
아니다. 이 동그란, 요거, 이게 새우란.
이거예요.
이게 이제 천연기념물이라 하잖아.
아. 아.
지금 자생하는 데는 여기밖에 없다 그냥. 제주도.
이거 사는 모양이네, 여기는.
요 땅은 다른 사람하고 요것도 이제 매입을 나중에 하는 거예요. 하면 되는 거고. 여기 2만 평. 오늘 토지를 이렇게 드러내고
여기도 천수답인데. 이게 3만 평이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렇지.
천수답인데.
말이 5만 평이지.
여기가 좋아요. 이 만평이 꽃자원이에요, 꽃자원. 여기다가 나중에 데크, 의자.
아니, 곧자리 뭔 뜻이에요? 곧자리?
자연 있는 제주의 그대로의 어떤 그 원형이 숨겨져 있는 거지.
손을 못 댄다는 얘기네, 그럼. 여기다 무슨 행위를 못 하는 거야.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는 뭐 의자 같은 거, 요런 것들, 데크 같은 거 해서 휴식할 수 있게.
예, 예.
독서 같은 거 하고.
곧자리라 그러면은, 예.
여기서 뭐 성경 같은 거, 그런 것도 읽기 이런 거 다 해서 여기 강당.
힐링 공간으로 활용하면 되죠.
예. 그런 힐링 공간으로.
좋네. 아, 좋다, 이게.
여기 이제 표고버섯, 여기 안에, 아까 만평 안에 있거든요.
표고버섯.
이 꽃을, 이 표고버섯 재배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데는 힐링 공간으로 해서 데크 같은 거 다 해서 쭉. 예.
여기는 선교센터나 힐링 케어 센터.
선교사. 예.
예.
아유. 오케이. 제주도가, 상사장 제주도가 이런 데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건 제가 부동산 뭐 지금 10년 뭐 강의도 나가고 뭐 제주도 부동산 얼마나 뭐 많이 갔겠으면 리조트도 맨날 이런 데가 없어요.
이게 지금 이제 한라산이 1947m거든.
다 씁니다. 위에 정상가는 300에서 500에서 이런 거 아예 안 해요.
그 1947m 중에 이게 500고지 500m에 있는 거라.
허가 자체가 안 나요, 여기는. 그렇게.
근데 한라산은 300m 거가 나오잖아.